형 로블록스 해줘.
배그하지 말고 로블록스 해주세요.
로블하자.
자, 오케이. 오늘 너네들 찍먹식으로 한번 해보자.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다고요? 응, 아니야. 알람 설정까지. 카운터 스트라이크 한번 해봐야겠다. 에? 와, 씨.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한 놈 죽이고, 두 놈 죽이고, 세 놈 죽이고. 야, 그 내놔. 야, 이거 뭐 쉬운데? 아이, 까마귀 대가리! 야, 쟤 까마귀 대가리! 야, 쟤 죽여! 그렇지! 아, 나이스! <laughs> 씨. 어! 떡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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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상. 예, 내가 탄도학으로 봤을 때 이거는 죽자. 자, 이건 뭐야? 야, 너는 어떻게 달리고, 야, 나는 왜 걸어? 아니, 야, 조작감 완전 개똥인데? 아, 이거로 이제 사는 거야? Sawed-off shotgun. 아, 약간 이 GTA구나. 한번 사볼래. 악어나 들소 이런 거 잡아서. 아, 야, 그러면은, 야, 악어 잡으러 한번 가보자. 악어 잡으러. 타봐? 탈 수 있어? 타기. 아, 탈 수 있네? 오, 가자, 가자, 가자. 이리야! 그렇지! 이리야! 야, 기차도 있어, 씨, 미친. 오, 요거야말로 내 스타일인데? 오, 악어다, 악어다. 야, 악어다, 악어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니, 야! 아니, 장전하는데, 씨, 겁나 오래 걸리네, 씨. <laughs> 겁나 오래 걸려. 아, 저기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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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그렇지! 아, 죽었다. <laughs> 이 친구 좋은 방패였습니다. 넝넝의 방패가 되실 분들. 오, 잠깐만. 아! 아니, 왜 날 공격해? 난 제일 공격한 적이 없는데? 은행 강탈당하고 있다고? 야, 은행 가자, 은행. Let's go. Let's go. 야, 야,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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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털어, 털어, 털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 잠깐, 잠깐. 야, 잠깐, 야, 아저씨, 아저씨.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 이걸 내가, 아니, 털면은 이거, 아, 야. 야, 감옥도가, 씨. 이거 뭔 게임이야, 이거.
아, 역시 범죄보다는 그냥 사냥이 낫지.
도둑질은 나빠.
도둑질은 나빠. 알았어. <laughs> 아, 한탕 좀 벌어보려고 했는데. 아, 형 따라와. 뭔데? 어? 어? 여기 뭐야? 여기 뭐야? 헉, 뭐야 여기? 여기 밑에 곰 있다고? 아, 있네 있네 있네. 야야야야! 야, 저거 잡을래? 아, 한 명 희생했다. 아, 어쩔 수가 없죠? 약간 클랜 같은 느낌이다. <laughs> 이 게임 클랜 있다고? 진짜네? <laughs> 그럼 나도 해야겠다. 오케이. 이거 yes? Yes 누르면 돼? Yes? Yes? 그러면은 다 클랜 든 거지? 야, 우리 잠깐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야, 우리 일단은 우리 가족 사진 찍자. 야, 이제 누구 말 좀 타봐, 말. 우리는 하나 가족이다. 자, 하나, 둘, 셋. 찰칵. 자, 좋아요. 야, 우리 다 모여봐. 야, 재밌는 거 생각났어. 지금 우리가 저 은행 털면은 애들 다 죽일 수 있잖아. 보안관은 쓰레기가 되는 거. 그렇지. 너는 비리 경찰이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야, 6명 다 모였지? 이제 하나, 둘, 셋 하면은 바로 털러 가는 거다. 자, 하나, 둘, 셋, 가자! 야, 한 명 망봐. 한 명 망봐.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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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요. 야, 다이너마이트! 피해, 임마! 피해! <laughs> 쟤 뭐 하는 거야, 저거. 야. 오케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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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빨리, 빨리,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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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빨리 튀어! 우리 빨리 튀어, 임마! 너네도 어떻게든 튀어야 돼! <laughs> 쟤네 달리고 있는 거 봐. 쟤네 씨. 아, 나 씨, 겁나 웃기네. <laughs> 돈가방 들고 겁나 달려, 씨발. <laughs> 뭐야, 얘. 오, 야! 곰, 곰, 곰! 곰! 야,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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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도망칠래! 아, 나 저 도망칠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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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여기서 태어나면 돼, 여기서 태어나면 돼. 아니야, 아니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이게 분명 있어, 분명 있어. 아니, 씨볼. 아니, 야, 두 마리야! 야, 두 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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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잘못했어요! 진짜, 진짜 미안해, 미친놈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저희 들어오는 사람들이 좀 많아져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에이, 뭐 시시하네. 에이, 참. 에이, 시시해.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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